놓치기 아까운 미국 주식정보 모닝브리핑. 오늘의 주요 소식. 화요일 S&P 500 지수와 다우존스는 일시 저점을 기록한 후 완만한 반등을 보였지만, 목요일 나스닥은 인플레이션 우려와 미국 달러 강세의 영향으로 2.8% 급락하며 2025년 상승분을 지웠고, 이로 인해 EUR/USD와 GBP/USD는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테슬라의 차량 호출 서비스 허가 신청과 금요일에 있을 연방준비제도의 인플레이션 게이지 업데이트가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를 더욱 악화시킬 수 있는 잠재적 영향 등의 요인에 의해 시장 움직임이 주도되었습니다. 또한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방준비은행 총재와 같은 전문가들이 인플레이션 방지를 위한 금리 동결을 지지하고 있는 가운데 연방준비은행의 정책 결정과 경제지표 발표 등 예정된 이벤트가 오늘 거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발표될 경제지표 및 이벤트. 12시 15분 USFed Goolsbee Speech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결정은 미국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22시 30분 US Personal Income MoM 개인 소득은 개인이 지출하거나 저축할 수 있는 총 금액을 나타냅니다. 22시 30분 US Core PCE Price Index MoM 요약할 수 있는 경제지표 설명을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설명을 제공해 주시면 간략한 요약을 도와드리겠습니다. 22시 30분 US Personal Spending MoM 개인 소비 지출은 미국 경제 성장의 약 3분의 1을 주도합니다. 22시 30분 US PCE Price Index MoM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는 국내 물가 변화를 측정하여 인플레이션에 대한 보다 역동적인 시각을 제공합니다. 랭킹 뉴스 1. 제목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속에 바닥을 친 SPX. S&P 500 지수는 화요일 장중 잠정 바닥을 경험한 후 완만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미국 달러가 반등하면서 EUR/USD는 주간 저점인 1.0420에서 1.042로, GBP/USD는 이틀 만에 저점인 1.2630까지 밀려났고, 특히 프랑스의 전기요금 인하로 2월 인플레이션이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제목 테슬라, 캘리포니아에서 차량 호출 서비스 신청, 하지만 운전자는 사람입니다. 테슬라가 캘리포니아에서 인간 운전자를 고용하는 차량 호출 서비스 운영 허가를 신청했습니다. 이 회사는 이전에 2025년 2분기까지 캘리포니아와 텍사스에서 무인 자율주행을 시작할 것이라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3. 제목 주식시장 뉴스 S&P 500은 2025년 이익을 지웁니다. 나스닥은 2.8% 하락. 목요일 다우지수, S&P 500 지수, 나스닥 지수가 하락했으며 나스닥 지수는 2.8% 하락했습니다. S&P 500 지수도 2025년 상승분을 모두 날려버렸습니다. 4. 제목 미국은 관세로 멋진 경제가 될 수 있다고 트럼프 보좌관은 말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백악관 수석 경제학자 지명자는 미국의 최대 무역 파트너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한 트럼프 대통령의 결정을 옹호했습니다. 지명자는 미국이 높은 관세에도 불구하고 멋진 경제를 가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5. 금요일 PCE 업데이트가 상승세로 깜짝 놀라면 주식은 스태그플레이션 공포에 초점을 맞춘 큰 변동 위험이 있습니다. 금요일에는 연방준비제도의 인플레이션 게이지 업데이트에 따라 주가가 큰 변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메트라이프 투자 관리의 수석 시장 전략가인 드류 마투스는 이번 업데이트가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강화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6. 제목 테슬라의 앨런 머스크 문제가 있습니다.
앨런 머스크의 논란의 여지가 있는 이미지와 4분기 실적 부진으로 인해 브랜드 가치, 성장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향은 2025년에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며 구체적인 내용은 TSLA 주식 업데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7 제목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 PLTR는 고성장 사이버 보안 주식인가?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 NASDAQ PLTR는 잠재적 인고성장 사이버 보안 주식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다른 10개의 고성장 사이버 보안 주식 목록과 비교하여 평가되고 있습니다. 8 제목 연준의 하커는 금리가 인플레이션을 낮추기에 충분히 제한적이라고 말합니다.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현재의 정책 기조가 인플레이션을 낮추기에 충분히 제한적이라며 금리 동결을 지지합니다. 그는 이러한 입장을 밝히며 당장 금리를 변경할 필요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9 제목 아마존은 새로운 양자 컴퓨팅 칩이 오류 수정을 보다 효율적으로 만들 것이라고 말합니다. 요약 아마존은 양자 오류 수정 효율을 개선하기 위해 설계된 새로운 양자 컴퓨팅 칩인 오셀롯을 출시했습니다. 오셀롯 칩은 양자 오류 보정 구현 비용을 기존 방식에 비해 최대 90%까지 절감할 수 있습니다. 10 제목 흑인 유권자 중 도널드 트럼프의 지지율 20% 돌파. 미국 흑인 사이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은 20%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024년 선거에서는 흑인 유권자 사이에서 공화당에 대한 지지율이 눈에 띄게 상승했습니다.